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이번 영상도 비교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오닉 나인의 예상도와 실차를 비교를 해볼 겁니다. 이전에 스포티지 차량처럼 전면부만 비교를 할 거고요. 자, 우선 주간주행등의 디자인을 보면 점등되는 모습만 다르고 디자인은 거의 똑같이 제작을 하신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엠블럼의 위치는 정확하게 예상을 하셨고 헤드라이트도 정말 비슷하게 제작을 하셨는데, 다만 이제 범퍼 중앙부에서 디자인 차이가 약간은 있지만 이 부분이 도장면으로 들어간다는 포인트는 확실히 잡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난번 스포티지 때도 그랬지만 진짜 예상도를 그리시는 유튜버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위장막 테스트 차량들을 촬영을 하기 때문에 가까이서 만나기도 하고 그러는데도 이 정도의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토미디어와 힐러티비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힐러티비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기존에는 롯데만 가능했지만 이젠 다양한 브랜드로 다양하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범퍼 하단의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을 보시면 디자인은 약간 다르지만
디자인의 윤곽은 정확하게 예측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 예상도를 보고 느낀 게 있는데, 실차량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그냥 검은색으로만 돼 있다 보니까 조금은 심심한 느낌인데, 그런데 예상도에서는 이렇게 네모나게 포인트를 주면서 실차에서 느꼈던 그 밋밋한 느낌이 없어서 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예상도가 조금 낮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오닉 나인의 실차와 뉴욕맘모스님의 예상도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아주 높은 적중률을 보여주셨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